안녕하세요. 진잠나들목 부동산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대전 동구 대별동에 위치한 차고지로 사용 중인 잡종지 토지 매매입니다. 우선 오늘 안내드릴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보시겠습니다. 토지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지목은 잡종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면적은 천육백이십구 제곱미터 약 사백구십삼 평입니다. 용도지역 안내드리겠습니다. 토지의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중점경관관리구역입니다. 건물 정보 안내드리겠습니다. 해당 토지 위에는 사무실로 사용 중인 작은 건물이 있습니다. 면적은 이십사 점 사사 제곱미터 약 칠 점 삼구 평입니다. 건물 주구조는 경량철 골구조 및 세멘브럭입니다. 건물 주용도는 근린생활시설입니다. 건물 사용 승인일은 천구백팔십팔 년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매물 특징 안내드리겠습니다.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건축행위 가능합니다. 현재 차고지로 사용 중입니다. 바닥 포장되어 있으며 천변 옆 잡종지 토지입니다. 남대전 아이씨까지 차로 삼 점 사 킬로미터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공장, 창고용지 등으로 추천드립니다. 언제든지 편하실 때 연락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